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 대화 설명 듣기 타임이에요. 설명만 듣고 만족하지 마시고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같이 올려드리니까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어서 길 가다가도 줄줄 나오실 수 있도록 내 실력으로 가져가세요. 네. 민호, 커마는 호격이에요. 민호야 하고 부를 때는 커마를 꼭 넣고요. 우리는 should, 뭐뭐 해야 한다죠. Talk about, 뭐뭐에 대해서죠. About이 뒤에 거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만 한다. 뭐에 대해서? 우리의 그룹, 동아리죠. 예, 모임. 예, 우리의 그룹 프로젝트에 대해서. 프로젝트는 뭐 기획안, 뭐 우리 한국말로도 그냥 프로젝트라고 그러죠. 우리의 그룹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만 한다. 뭔가 이제 숙제가 있는 거죠. 학교에서 숙제가 있는데 이제 그룹을 정해주고 어떤 프로젝트 기획안을 해오라고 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슬슬 논의를 빨리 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but 그렇지만 이야기는 해야 되지만 John is not here today. John이 오늘 여기에 있지 않다. Is가 있다고요? Is not이니까 있지 않다. John이 오늘 여기 없네. 그러니까 세 명인가 봐요, 그룹이. 근데 한 명 빠져서 어떻게 프로젝트 얘기가 어떻게 진행될까라고 걱정하는 거죠. Then 여기서 그러면이죠. John이 없다면이죠. 그러면 우리가, we가 주어죠. 우리가 how, 어떻게 topic, 대화 주제죠. 예, 그 화제, 예, 대화 주제를 choose, 고를 수 있을까죠. can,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토픽을 고를 수 있지? 세 명이 다 모여서 골라야 되는데 한 명 빠졌으니까 우리 둘만 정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토픽을 어떻게 정하지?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let's 뭐뭐 하자. 뒤에 거 하자죠. 네. Let us의 줄임말이죠. Let us, let us. Us가 우리를이죠. 우리에게 let 시키다 예요. 우리에게 시켜라 이 말은 우리가 하겠다. 뭐뭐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let us, let me 하면 뭐죠? 나에게 시켜라. 그럼 내가 할게 이 말이죠. Let me go 하면요. 나에게 가는 걸 시켜 이 말은 내가 갈게 라는 뜻이죠. Let us는 우리에게 시켜라 이 말은 우리가 하자 라는 뜻이에요. 같이 하자. 그래서 let us의 줄임말 let's, let's가 되는 거고요. Make a group chat room. 만들자가 되는 거죠. 예, group chat room. chat이 이제 채팅 얘기하는 거죠. 수다 떠는 거, 말하는 거죠. 그룹 채팅하는 그룹 수다방이니까 뭐예요? 단톡방 같은 거죠. 예, 단톡방을 온라인으로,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혹은 폰으로 요즘 인터넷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인터넷으로 그룹 챗방을 만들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sounds great. Great는 아주 멋진 이죠. Very very good이죠. 네, 그래서 아주 멋지게 들린다. 여기 이제 앞에는 주어 it 혹은 that이 생략돼 있어요. It 혹은 that. 그래서 그것은 멋지게 들린다. sound는 여기서 동사죠. 그래서 동사고요. 명사일 때는 소리지만 동사일 때는 뒤에 것처럼 들린다예요. 근데 처럼이라는 like라는 그런 전치사가 필요 없어요. 그냥 사운드 자체가 뭐뭐처럼 들린다예요. 그래서 멋진처럼 들린다. 아, 멋지게 들린다. 좋은 소리다 라는 거죠. 그것은 멋지게 들린다 라는 거예요. It 3인칭 단수 현재라 동사에 s가 붙어요. sounds가 되는 거죠. 발음은 sounds 하지 않아요. sounds 하지 않고 sounds 해서 d가 발음이 안 나는 건 아니고 발음이 좀 묻혀요. 튀지가 않아요. 그래서 d는 내가 입모양을 해주긴 해주는데 발음이 튀지 않는다 예요. 그래서 sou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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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nds 아니고 sounds, sounds, sounds. It sounds great. 줄임말 sounds great, sounds great, sounds great, sounds, sounds 하셔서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6번 이상 하세요. Sounds 하지 않고 sounds great 합니다. 그래서 멋지게 들린다. 아, 좋은 얘기다 라는 거예요. It sounds great, that sounds great 였는데 너무너무 많이 쓰여요. 이 문장이 하루에도 여러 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주어를 그냥 생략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문법적으로 따지자면 주어를 아무 때나 이렇게 생략하면 안 돼요. 그런데 하루에도 막 10번, 20번 쓰이는 거, 많이 쓰이는 표현에는 그렇게 누가 들어도 아니까 생략하고 씁니다. 그런 대표적인 예가 thank you죠. Thank you는 원래 I thank you예요. 나는 당신에게 감사한다. 나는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내가 주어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데 이제 하루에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I를 생략하고 그냥 thank you만 쓰는 거예요. 만약에 I가 원래 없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어가 없으니까 명령문이에요. 명령문 어떻게 돼요? 당신에게 감사해라 라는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아, 우리는 지금 I가 생략된, 왜냐하면 너무 많이 쓰니까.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감사한다라는 I가 생략되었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이거는 주어를 맘대로 생략하는 게 아니라 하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다 보니까 이제 짧아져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주어를 막 생략하는 건 아니고 아무 주어나 막 생략하는 건 아니고 많이 쓰이는 문장에서 it, that, 주어가 생략된 문장입니다. 그래서 sounds great. 멋진처럼 들린다니까 멋지게 들린다. 아, 좋은 소리다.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오케이나 같은 거죠. Then 그러면 이제 또 그러면 존이 우리와 함께, with는 뭐뭐와 함께, 뒤에 거와 함께, us가 우리죠. 그래서 우리와 함께, 존도 역시, also 또한 역시죠. 존도 역시 우리와 함께 이야기할 수 있겠다. 이해할 수 있다. 이야기할 수 있다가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존도 껴서 얘기할 수 있겠다. 같이 모여서 얘기하지 않더라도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폰으로 할 수 있으니까 right, 그래 맞아 이 말이죠. 이것도 이제 뭐의 줄임말이에요? That's right 의 줄임말이죠. That is right이죠. That is right. 그것이 맞다. 그래서 혹은 you are right의 줄임말. 너무너무 많이 쓰이니까 생략해버리고 그냥 right. 그래 맞아. 네, right. 올바른, 맞는이죠. Right 발음 중요하다고 그랬죠. R 발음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네, 그래서 R과 L을 구분 못하시는 분 엄청 많다 그랬죠. 요것만 구분해도 레벨 참 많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Light 아니고 light 아니고 right, right. 우, right인데 우가 뭐죠?
이 우라가 한 박자야 돼요. 우라 그러면 두 박자잖아요. 라 해서 한 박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게 10분의 1 박자로 짧게 우는 입 모양만 해주는 거죠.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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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빛은요, light, light. 이거는 을라죠. 을라, light, light. 을도 10분의 1 박자. Light. 무겁죠, 발음이요. Light, 세죠. Light. 얘는 굴러가죠. Right, right. 가볍게 굴러갑니다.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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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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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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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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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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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하셔서 따닥 혹은 따닥따닥 치셔서 10초나 20초 앞으로 가서 많이 따라하세요. Right하고 light은 확실하게 구분하실 수 있어야지만 level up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처음부터 잘 안 되고요. 여러 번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 날인가 감이 딱 오시는 날이 있어요. 그때까지 연습하시면 되는 거예요. 30번 하고 되시는 분도 있고 50번 하고 되는 분도 있고 100번 하면 되는 분도 있고, 네, 뭐 100번 이상 하면 됩니다, 다들. 네, 그래서 I'll make a group. I will의 줄임말이죠. 내가 뭐뭐 할 것이다. Make a group chat room. 단톡방이라고 그랬죠. 그룹 수다 떠는 방 이렇게 돼서 group chatting room, 네, group chatting chat room. 그래서 단톡방을 내가 만들게. Right away. 당장에 이 말이죠. 당장에. Right now랑 같죠. Right away. Right now도 같아요. 그래서 right away죠. 원래는요. Right away, right now 하고 스타카토가 있어요. Right away, right now. Right now 라기보단 right now 잘 못 알아듣고요. Right now 하고 딱 끊어야 돼요. Right away, righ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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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away, right now 하셔서 여기 따닥 치셔서 10초 앞으로 가셔서 6번 이상 반복하시라고 그랬죠? 이 R 발음이 아까 설명한 이 R 발음 우부터 시작하는 거죠. Right, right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한국말로 쓰면 안 되고요. 네, right now고요. 원래는 right away, right now 하고 딱 끊는 게 정석입니다. 네, 근데 빨리빨리 하다 보면 right away 이렇게 해도 돼요. Right away, right away, right away, right away. Right now는 좀 끊어줘요. 꼭 끊어줘요. Right now 하지 않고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끊고요. Right away는 두 가지를 읽어요. Right away 하시기도 하고 right away 하기도 해요. 네, 그래서 두 가지로 또 연습해 볼게요. Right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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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away. 네, 여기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셔서 여러 번 반복하세요. 네, 제가 이것만 이렇게 반복하지 않으시려면 제가 이거 2분 내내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막 지겨워서 나가실까봐 개인적으로 셀프로 연습하시라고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또 그러면 동영상 너무 길어지면 또 지루하죠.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짧은 대화죠. 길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초급이라도요. 영어 회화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도 신나게 이제 그 설명 듣고 이해를 하신 후에 신나게 여러 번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면 네, 외워집니다. 네, 그래서 설명 듣고만 만족하지 마시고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많이 많이 따라 읽으세요. 최대한 몇 번이라고요? 50번 따라 읽으시면요. 안 외워져도 됩니다. 그 정도면요. 50번 따라 읽으시면요. 외워지든 안 외워지든 그 정도면은 저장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네, 좋아요 꼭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번에 또 재밌는 대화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